여러분께서 그 주무실 때 그 머리맡에 그 놓아주시면 또 아주 좋은 게 있습니다. 오늘 같은 이 황금 소의 날은 그 재물이 단단히 그 뿌리를 내리는 그런 날을 또 암시하게 됩니다. 오행 그 토의 기운이 또 극대화되는 그런 지점을 또 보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돈복이 그 누적된 그 기운을 또 우리가 그 풍수적인 그 배열로 또 해줄 때 그때 그 돈복을 또 강하게 그 끌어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 지폐 가운데 그 돈복의 접지력 쪽에 그 초점을 둔 그 지폐, 즉 1,000원짜리 그 지폐 한 장을 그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단 이때 그 구김이 없이 그 빳빳한 그 1,000원짜리 그 지폐일수록 더욱 그 풍수작용이 뛰어납니다. 그리고 안정감 있게 그 위에, 그 지폐 위에, 1,000원짜리 그 지폐 위에 여러분께서 그 묵직하게 그 눌러줄 수 있는 그 황금빛 동전이 꼭 필요합니다. 10원짜리 동전이 그 해당이 되는데요. 이렇게 그 돈복의 그 접지력을 상징을 하는 이 1,000원짜리 그 지폐 위에 이렇게 그 황금빛 동전을 그 올려놓으시게 되면 이런 풍수 배열은 또 1,000원짜리 지폐가 상징하는 그 돈복의 그 재성을 또 묵직하게 또 이렇게 잡아둠으로써 황금빛 동전을 그 위에 올려둠으로써 안정감 있는 돈복의 그 뿌리내림에 크게 그 기여를 하는 그런 풍수 배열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10원짜리 그 황금빛 동전의 그 암시에는 그 오행 토의 그 암시도 또 강하게 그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그 돈복의 그 접지력을 이렇게 되면 그 이중으로 강하게 그 누적시키는 그 풍수 기운을 또 우리가 취할 수 있게 됩니다. 기축일의 이 천간의 그 기토는 그 경계가 없는 그런 그 토기운이 아닙니다. 경계의 그 선긋기가 그 명확한 그런 그 토기운을 암시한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 오늘 밤 이렇게 그 침실에서 또 이렇게 그 한 그 풍수적인 그 간단한 또 의식 때문에 명쾌하게 여러분의 그 돈복으로 또 경계 긋기, 선 긋기가 그 된다는 것입니다. 일종의 그 돈복 영역 확보의 그 마침표를 찍어주는 그런 그 멋진 그 풍수적 방법이 되어줍니다. 여러분의 그 침실 공간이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그 공간에 돈복을 또 가득 축적시키는 그런 그 구체적인 그 풍수적 작용을 또 우리에게 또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배열로 여러분께서 그 오늘 밤 재수 있다고 하는 이 황금 소의 날에 크게 그 대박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